온 세상이 무대이고 모든 사람은 수행자이다. 사람은 일생 동안 기쁨, 슬픔, 사랑, 손해를 경험하면서 서로 다른 역할을 한다. 우리에게 인생의 상처 없는 본질에 대해 감사하고 매 순간을 음미하며 새로운 무대에서 우리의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여 수행하는 자세로 임해야 한다. 행동은 웅변이다. 행동은 말보다 더 크게 말한다. 우리의 행동과 선택은 그 어떤 유창한 편지보다 더 우리를 정의한다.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특성을 반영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지속적으로 영향을 주기 때문에 때로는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줘야 한다. 우리의 운명을 챙기는 것은 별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다. 운명과 자유의지의 개념에 대해 운명이 우리에게 시련으로 다가와 도전을 할 수는 있지만 우리의 행동과 결정은 우리 자신이 선택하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우리의 미래를 형성한다. 알고 있어도 말하지 마라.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이 현명하다고 생각하지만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어리석음을 안다. 위대함을 두려워하지 마라. 어떤 사람은 위대하게 태어났고 어떤 사람은 위대함을 성취하며 어떤 사람은 위대함을 떠맡는다. 많은 사람들로부터 듣고 몇몇 사람에게만 말해라. 간결함은 지혜의 본질이다. 최악이라고 말할 수 있는 순간은 아직 최악이 아니다. 침묵이야 말로 기쁨을 전하는 최고의 전력이다. 말로 할 수 있는 정도의 기쁨이라면 대수롭지 않은 것이다. 있다고 다 보여주지 말고 안다고 다 말하지 말고 가졌다고 다 빌려주지 말고 들었다고 다 믿지 마라. 가난해도 만족하는 사람이 부자다. 심판이 끝나도 진실은 진실이다. 강력한 이유는 강력한 행동을 낳는다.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다. 죽는 것은 잠드는 것일 뿐이다. 세상에 선과 악은 존재하지 않는다. 다만 생각이 그렇게 만들 뿐이다. 우리는 현재의 자신을 알고 있지만 미래의 자신은 알 수 없다. 행복의 비결은 다른 사람에게 어떤 것도 기대하지 않는 것이다. 세상은 무대고 모든 사람은 배우다. 그들은 등장하고 퇴장한다. 그리고 누구나 자신의 무대에서는 많은 역할을 담당하기 마련이다. 양심은 우리 모두를 겁쟁이로 만든다. 웃으면서 사악한 짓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 우리의 몸은 정원이요. 우리의 의지는 정원사다. 정직만큼 풍요로운 유산은 없다. 누구에게나 결점은 있기 마련이다. 생각은 공짜다.
용기의 핵심은 신중함이다. 엉터리 싸움에 진짜 용기는 필요하지 않다. 겁쟁이는 죽기 전에 여러 번 죽지만 용사는 한 번밖에 죽지 않는다. 평화가 정의롭고 자비로운 전쟁에서 칼을 드는 자들의 것이다. 죄를 지은 사람은 항상 의심을 버리지 못한다. 의심하면 시도하는 것이 두려워져 얻을 수 있는 좋은 것을 얻지 못하게 한다. 좋고 나쁜 것은 생각하기 나름이다. 말이 적은 사람이 가장 훌륭한 사람이다. 불성실한 친구를 가질 바에는 차라리 적을 가지는 편이 낫다. 불행을 고치는 약은 오직 희망밖에 없다. 만약 매일이 휴일이라면 노는 것도 일하는 것만큼이나 지루할 것이다. 친구라면 친구의 결점을 참고 견뎌야 한다. 돈을 빌리지도 말고 빌려주지도 마라. 빌려주면 돈도 잃고 친구도 잃는다. 슬픔이란 누구든지 이겨낼 수 있는 일이다. 그런데 이 슬픔을 이겨내지 못하는 사람 늘 슬픔뿐이다. 슬픔은 언제나 혼자서는 찾아오지 않는다. 슬픔은 애써 떼를 지어 몰려오는 법이다. 불청객은 돌아갈 시간이 되면 가장 환대를 받는 법이다. 죽음보다 확실한 것은 없다. 이름이 무슨 소용인가? 장미꽃은 어떻게 굴려도 똑같이 향기롭지 않은가? 말리면 말릴수록 불타는 것이 사랑이다. 졸졸 흐르는 시냇물도 막으면 막을수록 거세게 흐른다. 꽃은 반쯤 피었을 때가 가장 아름답다. 소는 은근히 취했을 때가 가장 기분 좋은 것이다. 험한 언덕을 오르려면 처음에는 서서히 걸어야 한다. 배신당한 사람은 배신으로 인해 상처를 입지만 배신한 사람은 한층 더 비참한 상태에 놓여지게 된다. 우리 인생의 옷감은 선과 악이 뒤섞인 실로 짜여진 것이다. 가볍고 사소한 일도 질투하는 사람의 눈에는 강력한 확증이다. 궁핍한 사람에게 필요한 약은 오직 희망이고 부유한 사람에게 필요한 약은 오직 근면이다. 타인의 비판은 되도록 받아들이는 것이 좋지만 타인의 판단을 나로 두는 것이 현명하다. 탐내면서도 제공될 때 받지 못하면 다시는 그것을 벗지 못한다. 현실의 공포는 마음에 그리는 공포만큼 두렵지 않다. 마음의 준비만이라도 되어 있으면 모든 준비는 완료된 것이다. 인생은 불확실한 향이다. 얻은 것은 이미 끝난 것이다. 기쁨의 본질은 그 과정에 있으므로 죽으면 만사청산이다. 자기 자식을 알면 현명한 부모다. 사람이란 습관들이기 나름이다. 꽃의 향기가 있듯 사람에게는 품격이 있다. 꽃이 싱싱할 때 향기가 신선하듯이 사람도 마음이 맑을 때 품격이 고상하다. 썩은 꽃은 잡초보다 오히려 냄새가 고약하다. 아무리 작은 벌레라도 밟으면 꿈틀거린다.
이미 지나간 일은 지나간 것이다. 나는 내 운명의 주인이다. 우리가 노예인 것은 우리 별의 잘못이 아니라 자신의 잘못이다. 한번 믿음을 깬 사람을 믿지 마라. 생활 속에 책이 없다는 것은 햇빛이 없는 것과 같고 지혜 속에 책이 없다는 것은 새의 날개가 없는 것과 같다. 반복해서 들어보시겠습니다. 온 세상이 무대이고 모든 사람은 수행자이다. 사람은 일생 동안 기쁨, 슬픔, 사랑, 손해를 경험하면서 서로 다른 역할을 한다. 우리에게 인생의 상처 없는 본질에 대해 감사하고 매 순간을 음미하며 새로운 무대에서 우리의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여 수행하는 자세로 임해야 한다. 행동은 웅변이다. 행동은 말보다 더 크게 말한다. 우리의 행동과 선택은 그 어떤 유창한 편지보다 더 우리를 정의한다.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특성을 반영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지속적으로 영향을 주기 때문에 때로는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줘야 한다. 우리의 운명을 챙기는 것은 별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다. 운명과 자유의지의 개념에 대해 운명이 우리에게 시련으로 다가와 도전을 할 수는 있지만 우리의 행동과 결정은 우리 자신이 선택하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우리의 미래를 형성한다. 알고 있어도 말하지 마라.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이 현명하다고 생각하지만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어리석음을 안다. 위대함을 두려워하지 마라. 어떤 사람은 위대하게 태어났고 어떤 사람은 위대함을 성취하며 어떤 사람은 위대함을 떠맡는다. 많은 사람들로부터 듣고 몇몇 사람에게만 말해라. 간결함은 지혜의 본질이다. 최악이라고 말할 수 있는 순간은 아직 최악이 아니다. 침묵이야 말로 기쁨을 전하는 최고의 전력이다. 말로 할 수 있는 정도의 기쁨이라면 대수롭지 않은 것이다. 있다고 다 보여주지 말고 안다고 다 말하지 말고 가졌다고 다 빌려주지 말고 들었다고 다 믿지 마라. 가난해도 만족하는 사람이 부자다. 심판이 끝나도 진실은 진실이다. 강력한 이유는 강력한 행동을 낳는다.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다. 죽는 것은 잠드는 것일 뿐이다. 세상에 선과 악은 존재하지 않는다. 다만 생각이 그렇게 만들 뿐이다. 우리는 현재의 자신을 알고 있지만 미래의 자신은 알 수 없다. 행복의 비결은 다른 사람에게 어떤 것도 기대하지 않는 것이다. 세상은 무대고 모든 사람은 배우다. 그들은 등장하고 퇴장한다. 그리고 누구나 자신의 무대에서는 많은 역할을 담당하기 마련이다. 양심은 우리 모두를 겁쟁이로 만든다. 웃으면서 사악한 짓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 우리의 몸은 정원이요. 우리의 의지는 정원사다. 정직만큼 풍요로운 유산은 없다. 누구에게나 결점은 있기 마련이다. 생각은 공짜다.
용기의 핵심은 신중함이다. 엉터리 싸움에 진짜 용기는 필요하지 않다. 겁쟁이는 죽기 전에 여러 번 죽지만 용사는 한 번밖에 죽지 않는다. 평화가 정의롭고 자비로운 전쟁에서 칼을 드는 자들의 것이다. 죄를 지은 사람은 항상 의심을 버리지 못한다. 의심하면 시도하는 것이 두려워져 얻을 수 있는 좋은 것을 얻지 못하게 한다. 좋고 나쁜 것은 생각하기 나름이다. 말이 적은 사람이 가장 훌륭한 사람이다. 불성실한 친구를 가질 바에는 차라리 적을 가지는 편이 낫다. 불행을 고치는 약은 오직 희망밖에 없다. 만약 매일이 휴일이라면 노는 것도 일하는 것만큼이나 지루할 것이다. 친구라면 친구의 결점을 참고 견뎌야 한다. 돈을 빌리지도 말고 빌려주지도 마라. 빌려주면 돈도 잃고 친구도 잃는다. 슬픔이란 누구든지 이겨낼 수 있는 일이다. 그런데 이 슬픔을 이겨내지 못하는 사람 늘 슬픔뿐이다. 슬픔은 언제나 혼자서는 찾아오지 않는다. 슬픔은 애써 떼를 지어 몰려오는 법이다. 불청객은 돌아갈 시간이 되면 가장 환대를 받는 법이다. 죽음보다 확실한 것은 없다. 이름이 무슨 소용인가? 장미꽃은 어떻게 굴려도 똑같이 향기롭지 않은가? 말리면 말릴수록 불타는 것이 사랑이다. 졸졸 흐르는 시냇물도 막으면 막을수록 거세게 흐른다. 꽃은 반쯤 피었을 때가 가장 아름답다. 소는 은근히 취했을 때가 가장 기분 좋은 것이다. 험한 언덕을 오르려면 처음에는 서서히 걸어야 한다. 배신당한 사람은 배신으로 인해 상처를 입지만 배신한 사람은 한층 더 비참한 상태에 놓여지게 된다. 우리 인생의 옷감은 선과 악이 뒤섞인 실로 짜여진 것이다. 가볍고 사소한 일도 질투하는 사람의 눈에는 강력한 확증이다. 궁핍한 사람에게 필요한 약은 오직 희망이고 부유한 사람에게 필요한 약은 오직 근면이다. 타인의 비판은 되도록 받아들이는 것이 좋지만 타인의 판단을 나로 두는 것이 현명하다. 탐내면서도 제공될 때 받지 못하면 다시는 그것을 벗지 못한다. 현실의 공포는 마음에 그리는 공포만큼 두렵지 않다. 마음의 준비만이라도 되어 있으면 모든 준비는 완료된 것이다. 인생은 불확실한 향이다. 얻은 것은 이미 끝난 것이다. 기쁨의 본질은 그 과정에 있으므로 죽으면 만사청산이다. 자기 자식을 알면 현명한 부모다. 사람이란 습관들이기 나름이다. 꽃의 향기가 있듯 사람에게는 품격이 있다. 꽃이 싱싱할 때 향기가 신선하듯이 사람도 마음이 맑을 때 품격이 고상하다. 썩은 꽃은 잡초보다 오히려 냄새가 고약하다. 아무리 작은 벌레라도 밟으면 꿈틀거린다.
이미 지나간 일은 지나간 것이다. 나는 내 운명의 주인이다. 우리가 노예인 것은 우리 별의 잘못이 아니라 자신의 잘못이다. 한번 믿음을 깬 사람을 믿지 마라. 생활 속에 책이 없다는 것은 햇빛이 없는 것과 같고 지혜 속에 책이 없다는 것은 새의 날개가 없는 것과 같다.